아침부터 히트, 더블 히트, 아침부터 더블 히트. 자, 일출과 함께 첫 번째 타임. 히트, 히트, 히트. 하나, 둘. 역시 일출 타임. 더블 히트. 가두리. 아침부터 가두리. 자, 올라오네요. 히트, 히트 올라옵니다.
야, 터졌네.
자, 아침 방류 타임. 9시. 자, 올라오네요. 자, 민장대 히트. 아, 69번. 네. 힘 빼네요. 아우, 좋아요. 역시 민장대는 저런 재미입니다. 와, 힘 다 뺀 다음에 올리시네요.
나이스, 또 한수.
나이스. 이야, 민장대. 이야, 끝내주네요. 연속 히트. 자, 멋지십니다. 자, 올라오네요. 나이스. 왔다. 자, 두 마리 연속 히트. 그냥 땡겨버리네요.
여기도 한수.
와. 자, 나옵니다. 나옵니다. 히트, 히트, 히트. 자, 히트. 히트. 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여기 사장님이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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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아, 빠졌네.
네.
이번엔 빠지지 마십시오. 히트. 자, 아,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자, 힘쓰네요. 연속 히트. 하나는 빠지고, 이번엔 진짜. 아유, 드디어 히트.
축하드립니다.
내리면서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이야, 제가 오니까 이게 초보조사님도 잡네요. 드디어 초보조사님이 잡았습니다. 초보조사님 바늘 빼기 도전. 과연 뺄 수 있을까요? 올라옵니다. 올라오네요, 올라오네요. 점심시간에도 올라오고. 자, 올라와요. 오우, 사모님이. 오, 또 씨알 좋다. 초보조사님 옆. 자, 올라오네요, 저기도. 천천히요, 천천히. 왔다. 드디어 왔어.
합니다.
고기를 찾아다니죠. 야, 고기가 절 찾아오는 건지 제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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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06대 06대.
06대. <laughs> 야, 06대. 죽이네. 또 한 수 추가. 와, 있는 집에는 계속 들어오네요. 자, 2번 가두리에서 나오는 고기들. 네, 와, 고래망. 오늘도 괜찮네요. 네. 2번 가두리 도대체 언제까지 나올까요?
자, 이거 보세요.
난리 났다, 오늘도. 자, 오늘도 난리 났습니다. 2번 가두리. 자, 2번 가두리. 네, 인실. 인실 2번 가두리.
당신 언제 가려고?
야, 인실 1번, 2번, 3번. 난리, 난리, 난리도 난리도 이런 난리가 아니네.
자, 69번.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인데, 자, 아주 좋습니다. 와, 여기 원래 1시 타임부터인데 벌써, 예, 민장대 벌써 요 정도. 네, 오늘 6시에 가시는데 오후에 더 기대해 봐도 되겠습니다. 네, 오전조가 좋았는데, 자, 오후에 어떻게 됐나 조금 보겠습니다. 자, 오전 조항인데 오후에 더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1시, 오늘 원래 1시 이후에 나와야 되는데 거꾸로 나왔네요.
거꾸로 나왔어.
거꾸로. 아, 그래도 좋습니다.
자, 60.
아이고. 8번입니다. 네, 아침 8시. 와, 벌써부터. 예, 여기가 스타트 좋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많이 잡았네요. 예. 자, 저기 한번 또 쉬러 가고. 예. 아유, 고생했습니다.
하시면 안 되는데. 전 거짓말 안 하는 건데.
68번. 그렇죠. 저는 사실만 딱 44번 오늘도, 예, 이렇게 딱 사실만 얘기하잖아. 자, 가두리. 그럼요. 전 절대 거짓말 안 합니다. 자, 사실만. 와, 남자는 가두리. 와, 멋지다. 오늘도 가두리를 치시는 분이 오셨네요. 아, 제가 어제 카페를 열심히 보시는 분이랍니다. 네, 네.
14번.
자, 오늘 좋습니다. 14번. 새벽에 많이 나왔다네요. 앞치기 새벽 조황.
2.5m.
14번입니다. 2.5m. 네. 고기가 앞에서 놀긴 놀아요, 지금. 잘 노네요.
어우.
70번. 이야. 또 한 달에 실어 오셨네요. 가방 70번 사이드라인입니다.
자, 25번.
잠깐 보겠습니다.
방어 들어드려요?
아니요. 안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잘 나와요. 파도만 안 움직이면. 자, 오늘 준수한 조황입니다. 25번. 그 고기들이 잘 노네요. 그래도 해지기 전까지 잘 좋았는데, 아, 역시 명불허전입니다. 자, 25번.
자, 18번.
와, 많이 잡았다. 이유, 준수한 조황입니다, 오늘. 아, 고생하셨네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10번 방입니다.
18번.
10번 방.
와, 살림이. 오, 언제 이렇게 늘리셨대? 응?
멀리서 나왔어요.
우와. 근데 진짜 열심히 하십니다, 우리 사모님. 와.
여기가 원래 자기가 좋은 자리잖아.
아, 정성스럽게 정말 열심히 하세요. 자, 선재는 열심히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와, 조황은 정말 멋집니다. 와, 엄청 멋.
여자들은 가만히 안 있잖아. 계속 막 움직이고 저기 하니까.
맞아요. 자, 이거 보세요. 와, 10번. 부글부글 보글보글. 와, 바글바글. 바글바글합니다. 이렇게 펴놓으니까. 자, 잘 노네요. 1인실 10번입니다.